나무 성장에 또 방해를 하기 때문에 풀을 좀 이렇게 정리를 해 줍니다. 어, 이렇게 풀을 좀 정리를 해주고 여기에 퇴비를 부어 주는데요. 퇴비는 너무 많은 양은 주지 않고요. 어, 조금, 네, 뿌리 성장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왜냐하면 지금의 뿌리 성장은요, 내년에, 내년 봄에, 어, 나무가 성장하고, 네, 또, 어, 꽃을 피우고 하는데 기초 영양으로 쓰이거든요. 지금 가을에 활동하는 뿌리 성장은요, 바로 영양을 축적하는, 어, 작용도 합니다. 영양을 뿌리에 축적을 해서, 네, 봄에 또 새롭게 나무가 활동할 때 그때 또, 어, 요긴하게 이 영양을 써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어, 이 나무 주변에 퇴비를 좀 넣어 줄 건데요. 퇴비를 줄 때는 이 나무 주간부 바짝 주지 마시고요. 이 나무 주간에서 한 한 뼘 정도 띄워서 이쪽, 어, 가장자리에 이쪽 테두리 쪽으로 이렇게 퇴비를 부어주면 되는데, 왜 그런고 하니 이 복숭아 나무의 이 수관 하단부 뿌리가 현재 이까지 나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나무 밑둥치 바로 밑에는 그 실뿌리, 잔뿌리가 많지가 않아요. 여기서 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띄워서 요까지가 여기에 분포되어 있는 나무 뿌리가 전체 나무 뿌리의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퇴비를 줄 때는 네, 이렇게 나무 수관 하부에 이렇게 테두리 쪽에 이렇게 조금씩 주게 됩니다. 네, 요런, 요런 식으로.